안 돼. 세나야, 너무 예쁘다. 임세나, 애기 보세요. 아침부터 운동을 시작해요? 아, 아, 응? <laughs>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. 세나야, 오늘은 엄마랑 뭐 하고 놀까? 어디 가볼까? 저기 가볼까? 장난감 도서관 가볼까? <laughs> 세나야, 장난감 도서관 가서 놀자. 세나, 뭐 탈까? 뭐 탈까? 뭐 할까? 뭐 할까? 코끼리야? 기린도 있고, <laughs> 아, 미끄럼틀도 있고, 뽀로로 피아노도 있고, 다 있네. 응? 재밌겠다. 세나야, 고. 슝. 엄마가 여기다 다 갖다 줄게. 우와.
다음에 또 만나.
또 왔냐? <laughs> 딸랑딸랑.
딱딱딱딱. 세나 어딨나요? <laughs> 거기 있어요. 아, 오구 잘 먹어. 양송이 버섯이랑 무랑 소고기 안심. 아빠가 어제 이거 소고기 다 손질해줬어. 오구 잘 먹어. 어휴, 잘 먹어. 어, 버섯이 취향이 좀 맞아?
응, 응, 응. 아빠 머리를 왜 잡아요? 또 잡아봐. 자, 아빠 머리 잡아.
오빠 머리 기름 튀어서 안 돼.
<laughs> 재밌었어? 또 할래? 자, 잘한다. 아이고. 안 돼.
세나가 아빠 머리 감겨주는 거야? 오이 잘 먹는다.
잘 먹어? 왜 저래? 근데 싫어하진 않는 것 같은데? 계속 입에 먹었는데?
어, 다 가져가려고 해. 네. 너 이빨로 쪼갰어? Oh my god. 싫텐데. 어?
귀찮아. <laughs> 귀찮아, 귀찮아. 자, 얘들아, 얘들아, 우리 베트남 전통 의상도 입어봤으니까요.
임세나.
오늘은 선생님 시간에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움직여, 움직여, 옳지.
안 돼요.
우리 쌀 너무 많아서 무서워하는 친구들은요, 어머님 손 위에 조금 올리셔서 우리 아이들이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.
와. 와.
이거 왜 만져보고 싶어? 오, 너무 많아서 좀 놀랐어?
오,
요거트 수염 하시고서는 왜 안 드세요? 임세나.
아빠, 아빠, 아빠.
아빠 오니까 좋아?
좋아요? 까까까까까. 응? 응?
아빠 손 만져?
응?
<laughs> 어?
아빠!
어디다 보고 자꾸 윙크하는 거야?
윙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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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윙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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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아, 아빠, 뭐해?
<laughs> 아, 이게 너무 귀여워.
뭐해, 세나야? 원래 이래, 갑자기?
몰라요, 저렇게 기대.
뭐했다?
까랑티 예쁜데. 응? 아무튼! 아무튼. 맘마 먹을 준비 됐어? 이번에는 조그만 비눗방울이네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세나야, 칠 개월 축하해.
세나야, 칠 개월 축하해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호. 귀여워. 음. <laughs> 일리 와, 일리 와. 꼬꼬? 꼬꼬한테 와봐. 응?